아무무, 애니, 애쉬, 브랜드 이 네 개가 가장 중요합니다. 아무무, 애니, 브랜드. 룰루는 뭐 말할 필요가 없죠. 날먹 중에 날먹. 정글에 카서스가 있다면 top에는 룰루가 있다. 룰루는 어떤 느낌이냐면 버스를 만들어서 운전기사한테 선물해줘요. 야, 운전해줘. 그럼 운전을 누가 못해. 10.2 패치. 네, 그동안 제가 패치 노트를 잘 안 찍었었는데 그동안 안 찍은 이유는 뭐 딱히 별거 없습니다. 그냥 뭔가 필요 없지 않나? 저의 이제 분석과 강의가 필요 없지 않나? 그 생각이 살짝 들기도 했고, 그리고 그냥 귀찮은 것도 <laughs> 살짝 있었고, 꾸준함이 좀 힘들었던 것도 있었고, 좀 그래서 안 할라 했었는데 네, 간만에 오랜만에 찍습니다. 일단은 찍어달라 하시는 분들이 너무 안 찍다 보니까 많아서 제가 또 분석과 강의 오랜만에 10.22 패치 노트를 찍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번 패치에는 세라핀이 네, 론트라 최초의 아이돌인 노래하는 별이 최초로 합류한다고 하네요. 좀 이따 이건 마지막에 또 설명을 하겠습니다. 이거에 대해서 논란이 있죠 요즘. 네, 아주 논란이 있죠. 자, 이번 패치에서 가장 중요한 거 앞에 4개 나와요. 아무무, 애니, 애쉬, 브랜드. 이 4개가 가장 중요합니다. 일단 뭐예요? 벌써부터 눈물이 나지 않나요? 아무무, 애니, 브랜드. 이 찐따 삼형제들이 이제 뭔가 스타일이 많이 바뀌었고 신챔에도 저항할 수 있고 대항할 수 있는 좀 무기를 하나씩 쥐어다 준 느낌? 그런 느낌이 좀 있어요. 이제 아무무 같은 경우는 궁이 사실 좀 특이했죠. 뭐 기절도 아니고 속박에다가 무장해제 좀 이상했어요. 그러니까 속박에다 무장해제는 뭔 소리냐면, 속박에다 무장해제는요 여러분들 그냥 움직이지 못하게 만들고 평타치지 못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뭔 소리냐면 제자리 스킬은 쓸 수 있어요. 예를 들면 피들스틱 W라던가 또는 뭐 카사딘 Q, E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거는 쓸 수 있게 만든 거죠. 근데 이제 이 군중제어기 CC기 등급을 좀 올려줬습니다. 이제는 기절로, 스턴으로 바뀌었습니다. 이제는 기절로 바뀌면서 CC 등급이 A 등급으로 변했죠. B 등급에서 그런 느낌이죠. 기절로 변하면서 이제 수은과 정화가 아닌 이상 아무무에 좀 더 강력한 CC기를 부여해줬습니다. 궁극기 하나는 기가 막히게 되겠네요. 아무무가 2초 동안이면은 좀 CC가 광역 CC와 데미지 그리고 기절 군중 제어기 좋죠? 원래 좀 궁 써도 상대방이 이제 무장해제기 때문에 평타를 못 치고 제자리에서 스킬 쓰는 것들이 있었는데 이제 그런 것들을 <laughs> 좀 방지할 수 있겠네요. 그러고 엄청난 버프긴 해요 솔직히. 그래도 애니, 아무무는 뭔가 조금 아쉽지만 애니 같은 경우는 다릅니다. 애니 같은 경우는 아예 스타일이 완전 바뀌었어요. 애니 같은 경우는 사실 미드 챔피언으로는 이젠 쓸 수가 없어. 미드에 요즘 누가 와? 사일러스, 뭐 요네, 아칼리, 뭐 이렐리아, 뭐 이런. 이제 애니 시절에는 라떼는 말이야, 애니가 미드에서 그냥 블루 상대방 지질 시절에는 그런 거 없었어. 상대는 뭐 라이즈, 오리아나 이런 거 있었는데 이제 요즘 신챔들이 난리를 치다 보니까 애니가 이제 미드에 점점 설 자리가 없었는데 이 용암방패가 바뀌면서 이제 읽어보시면 아시겠죠? 이제 쉴드로 바뀌었어요. E가 댐감이 아니라 반사 데미지도 아니라 아예 쉴드로 바뀌었습니다. 쉴드로 바뀌면서 아예 그냥 잔나 E처럼. 그럼 무슨 뜻이에요? 서포터, 애니 서포터로 쓸 수 있게 좀 스타일을 많이 변경했다. 그렇게 좀 개선책을 많이 바뀌었죠. 미드로는 솔직히 쓰기 살짝 아쉬울 거예요. 이거 쓸 바엔 오리아나 하지. 오리아나 쉴드 씌워주면서 오리아나 사지. 애니는 살짝 아쉽죠. 용암방패 같은 경우가 서포터로 쓰기 좋은 이유가 팀한테 쉴드를 씌워주면은 팀이 이속이 빨라져요. 룰루와 잔나 쉴드의 상위호환이죠. 쉴드를 주는데 이속이 빨라진다고? 룰루 EW 써주는 느낌? 그게 하나에 있는 느낌이죠. 그래서 3초 동안 팀한테 쉴드 쥐어주고 그 다음에 이동속도도 쥐어주고요. 이게 사기죠. 이동속도가 그쵸, 카르마 E죠. 카르마 E. 카르마 E랑 똑같은 거죠. 근데 거기에 플러스 댐 반사. 댐 반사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카르마 쉴드보다도 상위호환이죠. 쉴드가 써져 있는 동안 그 쉴드 킨 상대방을 때리면은 평타로 때리면은 데미지 반사 있습니다. 이거 뭐 쉴드 싸게 해라, 향로 애니 해라 인지는 모르겠는데 실제로 E를 마스터하면요 쿨 타임이 10초입니다. 쿨 타임이 10초라서 쿨감 40% 때리죠? 그럼 6초가 돼요. 쿨 타임 6초인데 3초 동안 지속 효과잖아요. 보호막 지속 효과가. 좋죠. 절반을 써줄 수 있는 건데 쿨 타임의 절반을 지속 효과로. 스킬 쿨 타임이 6초인데 3초 동안 보호막 지속 효과야. 그리고 애니가 또 뭐예요? 625의 평타 사정거리를 가지고 있는 미친 마법사, 짤짤이 챔피언, 그리고 QE 짤짤이 스킬들, 그리고 스턴과 강력한 데미지. 그러니까 원거리에서 약간 예를 들면 약간 자이라인데 서브형 자이라죠. 뭔가 후반 가면 후반 갈수록 뭔가 미래가 있는 팀에게 쉴드 셔틀이라도 되는, 그리고 궁이랑 QW를 이용해서 강력한 nuking과 이니시도 가능한 여러가지 서포터로 뭔가 다재다능하게 약간 역할을 수행할 수 있는 그런 서포터를 좀 만들어준 거죠. 네, 좋을 것 같아요. 그렇게 연구가 되지 않을까. 애니 서포터가 한번 연구가 되고 뭔가 붐이 오지 않을까. 애니 붐은 온다. 존버하세요. 네. 자, 2. 아, 이게 그냥 아쉽네. 나한테도 걸고 우리 팀한테도 거는 줄 알았는데 그건 너무 사기인가? 팀한테 걸어줄 수 있네요 이제. 와, 이속이 일단 존나 빨라지고 피해도 흡수하고 쉴드량 생기고 반사 데미지 생기고. 그리고 우리 브랜드, 불주먹 브랜드. 브랜드는 반대예요. 브랜드 서포터로 많이 썼잖아요, 브랜드 미드보다는. 근데 약간 브랜드 미드로 뭔가 활약할 수 있게 지금 여기서 써져 있네요.
중단 공격력으로 옛날에는 옛날 옛적 브랜드는 미드에서 사용됐지만 지금은 서포터로만 활용되고 있습니다. 이런 거를 이제 방지하기 위해서 미드로 이제 상향을 시켜준 거죠. 그 이유가 뭐냐면요. 일단은 불길은 그냥 데미지가 조금 약해졌는데 개수를 높여줬어요. 그 대신 개수를 높여줘서 미드로 썼을 때 효율이 좋고요. 이 불길 변경한 거 자체도 발화가 앞에서 보셨다시피 영상을 보셨다시피 말도 안 되죠. 라인 클리어가 말도 안 됐고, 그리고 이제 광역 데미지도 말이 안 됐고, 그리고 파멸의 불덩이 궁극기도 이제 상대방이 혼자 있으면은 아무것도 안 됐는데 와, 이제는 자기랑 왔다 갔다 하면서 부시에서나 깜짝 킬가 가능하겠죠. 그런 거를 통해서 뭔가 브랜드도 한번 브랜드 붐은 온다! 말했습니다. 브랜드 붐은 옵니다. 오, 이제는 그냥 있으면은 주변에 그냥 다 튕기네 이거. 이러면 라인 클리어도 되겠는데? 서포터로 진짜 좋아졌네. 당당 W 쓰면은 추가 데미지. EW 쓰겠네, EW. 와우. 궁극기가 이제 본인이랑 같이 튕긴다는 거? 와, 킬각을 이제 미드로도 각을 볼 수 있다. 원래 상대방 혼자 있으면은 여기서 부시에서 만났을 때 그냥 혼자 만났을 때 이렇게 쓸데없었는데 그냥 이렇게 궁 쓰면서 붙어서 약간 튕기면서 같이. 와우. 그리고 E가 라인 클리어도 된다? 오, 쉣. 와. 이게 약간 미드로 더 좋아졌네. 서포터로 더 좋아졌나라고 나는 생각을 했는데 미드 라인 클리어가 지려졌네요. 이러면은 W 있으면은 그냥 바로 클리어 아니야. 오, 그러네. 지금 아이템 없는 상태잖아. 미쳤어요 이거. 이거 이제 나중에 템 좀 나오기 시작하면은 W로 얘를 맞추고 E 더더더덩 이러고 이제 평타로 근접 미니언 먹고 원거리 한 방이고. 그리고 카서스 너프 이거 조금 크죠. 카서스가 정글로 생 양아치예요. 실제로 한 챌린저가 말하기를 카서스 챌린저들은 챌린저가 아니다. 마스터만도 못하다. 그냥 씹꿀빨러다. 날먹챔이다. 이런 말이 있을 정도로 카서스가 굉장히 굉장히 날먹챔이에요. 그냥 정글 뚝뚝뚝 돌면서 정글 도는데 약간 뇌지컬 쓸 것도 없어요. 그 점수 마이너스 500점 까야 된다고 해가지고 막 그래서 그냥 동선만 잘 짜고 그 다음에 팀이 싸울 때 맵 리딩 하면서 나 파밍하면서 궁극기 와 진혼곡 쓰고 그러고 뭐 그냥 그러다가 이제 한타하고 오브젝트랑 대놓고 밀면서 이제 그런 거를 좀 이제 황폐화가 사실 카서스의 처음이자 카서스의 마지막인 카서스의 전부인 챔 스킬인데 그게 데미지가 5를 너프했어요. 5면 뭐 별거 아닌 거 아니지 않냐 할 수 있는데 말했다시피 카서스의 전부이기 때문에 이게 카서스의 주딜이자 전부이기 때문에 이게 5만 너프해도 사실 1만 너프해도 체감이 되기 마련인데 5를 너프했기 때문에 전 구간에서 이거는 확실히 체감이 될 겁니다. 어떤 체감이 되냐, 이제 늑대를 먹기 시작하고 이제 칼날부리를 먹기 시작하잖아요. Q를 5방 써야 될 걸 6방 써야 되고 6방 써야 될 걸 7방 쓰다 보면은 이게 snowballing이 굴러가요. 그게 점점 jungling 속도가 늦어지기 마련이고 그게 점점 동선 jungling 속도가 늦어지면은 결국 갱과 동선이 늦어지게 되고 갱과 동선이 늦어지게 되면은 이제 캐리력이 낮아지게 되는 거죠. 카정도 더 잘 당하고 갱도 더 느리게 되고 그리고 전투 교전 시에도 당연히 데미지 5 차이 심하겠죠. 이거는 확실한 너프는 맞습니다. 그래서 카서스의 너프 그리고 그 이후에 카서스의 행보 좀 지켜봐야겠죠. 그리고 이제 르블랑 같은 경우는 확실히 큰 버프예요. 반대로 르블랑은 확실히 큰 버프. 물론 르블랑의 주딜은 W 마스터고 Q 후마하면서 E는 환영사슬을 마스터 후마도 안하고 13레벨 넘어서 14레벨 때 2레벨을 찍는 아주 그냥 버리는 스킬인데 데미지로서는 버리는 스킬인데 이제 그거를 좀 더 효율성 좋게 만들어줬습니다. 마나 소모량도 적게 만들어줘서 부담도 덜게 해줬고요. 이게 좀 커요. 르블랑 하다 보면 마나 진짜 갈증을 많이 느끼거든요. 그것을 확실히 해소시킬 수 있겠죠. 부담을 덜게 해줬으니까. 르블랑 같은 마법사 챔피언들은 이제 마법 그 마나가 중요한데 그런 것들을 20 이거 큽니다. 20만 해줘도 쏠쏠한데 이 정도인데 데미지도 보시면은 10, 10 해서 총 20. 첫 번째 사슬을 넣을 때 자 넣을게 10 버프 해주고 그 다음에 이제 지속 데미지 좋았어? 10 데미지. 그래서 10, 10을 넣어줘가지고 20, 총 20인데 쏠쏠하죠? 20이면은 점화 한 틱입니다. 평타 한 틱이고 이제 초반에 데미지가 20인 초반 킬각 볼 때 1렙, 2렙, 3렙, 4렙, 5렙, 6렙 킬각 볼 때까지도 체감이 확실하게 될 거예요. 확실하게 될 겁니다. 체감이. 룰루는 뭐 말할 필요가 없죠. 날먹 중에 날먹. 정글에 카서스가 있다면 top에는 룰루가 있다. 서폿에는 룰루가 있다. 뭐 약간 이런 느낌이었는데 네, 룰루 top으로서의 너프입니다. Q 마스터하고 이제 이 WE 마스터 하면서 이제 팀한테 이제 향로 셔틀, 성배 셔틀 하면서 그냥 완전 뭔가 버스형 챔피언인데 버스는 아니에요. 버스인데 버스를 만들어준다랄까? 약간 원래 버스 챔피언이라고 하면은 버스 탈게요 하면서 약간 버스 옆에 약간 탑승하는 느낌인데 룰루는 어떤 느낌이냐면 버스를 만들어서 운전기사한테 선물해줘요. 야, 운전해줘. 그러면 운전을 누가 못해? 운전기사가 운전면허증이 있는데 버스만 주면은 운전을 하지. 버스를 만들어주는 느낌. 룰루가 약간 그런 느낌이었어. 와, 근데 그런 것들을 좀 방지하기 위한 top에서의 캐리력을 좀 많이 낮췄네요. 데미지 40 너프는요, 어마무시한 너프기는 해요. 일단 라인 클리어도 체감이 확실하게 될 거고요. 이제 이게 Q가 룰루가 엄청 잘 크면 원거리가 한 방 났거든요. 절대 앞으로 그럴 일은 없겠네요. 존나 잘 커도 40 너프기 때문에 원거리 한 방 날 일은 없겠네요. 이거는 즉 라인 clear nerf 크게 먹었죠. 솔라인으로 쓸 때 미드도 너프 많이 먹었네. 미드로도 못 쓰겠네요 이러면은. 그렇기 때문에 이제 서포터로만 쓸 수 있게 만들었죠. 라인 클리어에서 어려움이 있으니 라인전에선 잘해야 되겠죠. 카운터를 치거나. 네, 그렇게 됐고요. 자, 나서스입니다. 나서스는 직접적인 버프긴 해요. 원래 이 추가 마법 저항력이 증가가 있었는데 이걸 아예 없애고 그냥 깡마저를 줬습니다. 궁을 쓰면은 깡마저가 생기게 그냥 깡 깡 깡 깡 깡 깡깡깡깡깡 40, 55, 70 높죠? 40이면요. 와, 6레벨 궁극기 내 마저가 40이 증가한다고요? 체력도 증가하는데 궁극기에? 막 장난 아니죠. 이제는 정말 대마법사 상대로 하드 카운터 칠 수 있겠네요. 약간 이제 블라디 상대로 약간 뽑았었는데 옛날에 더 잘 뽑을 수 있겠네요. 블라디 뽑아? 너 파밍할 거야? 응, 내가 더 빨리 파밍할 거야? 내가 더 많이 파밍할 거야? 하면서 나서스 해가지고 라인전 개털면서 자기는 파밍하고 그랬는데 좋아요. 나서스. 이제는 카운터로 썼을 때 확실히 더 좋아졌겠네요. 가끔 쓸 때 있었어요. 아주 가끔 나서스 쓴 사람 마스터 구간에도 있습니다. 다이아 구간에도 있고요. 그래서 더 그렇게 등장할 확률이 높아졌네요. 이제 사미라 같은 경우는 너프, 공격력 2, 방어력 2 크죠? 기본 스탯을 너프하는 건요, 그 어떤 무엇의 너프보다도 큽니다. 그 전체적인 능력치를 아예 깎아버리는 거니까요. 되는 게 안 돼버리는 거니까. 세주아니 버프, 자야 버프, 제드 너프로 이렇게 마무리가 되는데, 그나마 세주아니는 뭐 별거 아닌데 궁극기만 버프하는 거면 세주아니는 별로 안 나오지 않을까요? 세주아니가 안 나오는 이유는요, 궁극기 데미지가 필요해서 안 나오는 게 아니에요. 궁극기 데미지가 부족해서 안 나오는 게 아니기 때문에 세주아니는 아직도 설 자리가 많이 부족합니다. 라이엇 여러분 더욱더 연구해보세요. 그리고 자야, 제드 같은 경우는 버프 너프가 됐는데, 자야 같은 경우는 공속 증가가 3.3에서 3.9가 됐기 때문에 성장 공속이 좀 늘어났네요. 이거는 조금 쏠쏠하네요. 공속 기반인 챔피언인 원딜인 챔피언이기 때문에 공속 증가시켜준다는 거는 한 대를 두 대를 쳐야 될 거를 한 대만 칠 수 있게 만들어주기 때문에 네, 이거는 이제 좀 체감이 될 만한 버프긴 합니다. 또 자야는 또 공속 증가인 W 스킬이 있기 때문에 네, 그래서 이거는 오, 괜찮네요.
네, 그리고 자이언 또 최근에 버프 한번 먹은 적이 있어서 제드 같은 경우는 요즘 너무 좋아서 E를 좀 너프했네요. 후반 데미지를. 초반엔 똑같습니다. 어차피 표창선마 하니까 초반에 킬각 잡는 거는 의미 없습니다. 초반에 이제 9렙까지는 Q선마 하잖아요. E는 이제 후마스터하고, 그리고 더블 레벨 8렙 때 E를 두 번 찍으니까, 두 개 찍으니까 데미지 5 너프가 되겠네요. 그리고 11레벨 때까지는 E를 절대 찍지 않고 12레벨부터 E 찍으니까요. 그쵸? 아, 10레벨 때 한번 찍구나. 10레벨 때 한번 찍긴 하는데 어쨌든 10레벨 전까지. 사실 제드가 10레벨부터가 중요한 것도 아니고 원래 제일 중요한 제드의 타이밍은 5렙, 6렙, 7렙, 8렙, 9렙이 제드의 전성기예요. 그리고 그때 한번 흥하면은 자연스럽게 10렙, 11레벨, 12레벨 이렇게 쭉쭉쭉 연달아서 흥하는 챔피언이기 때문에 이 데미지 너프는 사실 큰 의미는 없습니다. 그냥 제드 기분 나쁘라고 하는 너프? 그런 느낌이죠. 그냥 너 암살자니까 후반에까지 좀 너무 듬직하게 가는 거는 좀 그렇다, 보기 안 좋다. 암살자 뽑았으면 초반에 확실히 이득 보고 그거 굴려라인 너프인 거죠. 그런 보여주기식 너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렇게 패치 노트가 마무리가 됐고, 나라카일의 분석과 이제 패치 노트 강의, 그리고 앞으로의 좀 챔피언들의 행보들을 좀 이렇게 분석해서 강의해드리는 그런 10.2 패치 노트 오랜만에 한번 찍어봤고요. 그리고 이제 이번에 그 세라핀 논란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했었잖아요. 세라핀 이후에 여기서 KDA All Out 세라핀이 KDA에 합류한 거잖아. 이게 좀 핫하죠 요즘. 이슈가 논란이 됐었죠. KDA 그룹의 아이돌 그룹의 이제 새 멤버로 세라핀이 합류하면서 세라핀이 사상 최초로 롤 11년 최초로 초월 스킨을 들고 나옵니다. 심지어 중국인이에요. 컨셉이 중국인인데 중국 게임이 되자마자 중국인 아이돌이 나오면서 롤 11년 역사상 없던 최초의 초월 스킨이 나온다? 완전 이거 중국몽 아니야? 중국인처럼 안 생겼다고? 이 사람이랑 닮은 사람 한 명 있잖아. 펑티모? 였나? 약간 그런 느낌 좀 있네. 근데 초월 스킨이 나옵니다. 이거 좀 에바죠. 그래서 논란이고, 그것뿐만이 아니라 여러가지 더 이유가 있겠죠? 뭔가? 세라핀이 논란인 이유가 초월 스킨, 일단 이게 제일 크죠. 그리고 뭔가 세라핀이 아예 그 스토리에서 욕을 많이 먹고 있어요. 세라핀 스토리가 뭐냐면 이 KDA를 동경하고 KDA의 팬이었거든, 세라핀이. 짧게 말하면. 근데 이제 이 멤버로 합류하게 된 거야. 근데 얘네들 상대로 Easter egg 대사가 있어요. 무슨 대사가 있냐면 비난을 합니다. 깔봐요. 이게 그냥 캐릭터 약간 컨셉인데 스토리가 얘네들 팬이라면서 얘네들을 욕해요. 지들 그룹을. 이거 뭐 실제 걸그룹 현실 반영한 건지 모르겠는데 뭐 아리 내가 너보다 더 쿨해 이러면서 이블린 넌 별로 매력적이잖아 내가 진짜지 약간 이런 대사가 있는 거야. 말도 안 되지. 스토리랑 완전 개연성이 꽝이고 거기에다가 그치 스킬 구성이 아예 씹 그냥 죽여버리고 싶어요. 그냥 소나예요. QWER이 그냥 다 소나예요. 진짜 그걸 죽여버리고 싶더라. 그거에서 스킬이라도 진짜 신챔답게 좀 뭔가 메리트 있게 만들던 것처럼 좀 뭔가 개성 있게. 사일러스 얼마나 좆같아. 요네 얼마나 좆같아. 조이 얼마나 좆같아. 스펠을 주워다 쓴다고? 영혼을 남겨둬서 뭐? 현실과 가상을 왔다 갔다 하면서 적을 벤다고? 좆같네? 이런 참신한 것도 아니고 그냥 세라핀은 그냥 좆같아요. 같은 의미로 좆같긴 했네. 그냥 좆같습니다. <laughs> 아, 뭐? 소나 스킬을 훔친다고? 그렇네. 소나 자체의 스킬 트리거를 다 훔쳐버렸네. 그렇네. 여기까지 나라카일의 패치노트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
I love everything. Fire spreading all around my room. My world's so bright, it's hard to breathe, but that's alright. Hush.